자기 지금 나 보고 있지? 진짜 중요한 거 하나 있어. 뭐가 없어?
청양. 거기 밑에 저주한 게 뭔가 없는 것 같아.
응. 아니, 요새 너무 더워.
뭐라고?
요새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응.
아침에 여기 앉아서 하는 게 좋아.
응.
아, 근데 오빠 이거 보여줘 봐봐.
응.
여러분들한테 이거 소개를 시켜드려.
아, 이걸 먼저 소개시켜드리자고?
네.
알았어.
짜잔! 저희의 새로운 <laughs> 식당
우리의 새로운 식탁이 생겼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거를 사고 싶었어.
어, 오빠는 계속 그랬잖아.
응. 응.
여기 옥탑 들어가기 전부터 계속 이런 걸 하나 갖고 싶다 그랬잖아.
응, 그치. 근데 돈이 없어서 처음에는 아, 고민을 하다가 필요하겠더라고.
응.
그래서 구매를 했지.
두, 드디어 꿈이 하나 이루어졌네.
응. 응, 꿈이 이루어진 거지. 아, 근데 진짜 더워지니까 요새 땀이 너무 많이 흘러서 몸이 축 처져.
응. 어, 저번에 오빠 그거 저기요 너무 더워 했을 때 지금 <laughs> 여기 땀이 엄청 흘렸잖아.
어. 그래도 내가 땀을 흘려도 냄새는 없어.
응.
냄새는 없는데 그래도 약간 뭐랄까 좀 너무 심하게 흘려.
어.
어.
진짜 너 때문에 사나이 같아. 아무리 덥다 그래도 그 정도까지 그냥 위에서 샤워를 이렇게 맞는 사람처럼 땀 흘리는 사람 처음 봐.
응. 나도 그게 너무 싫어. 그래서. 어. 아무튼 그래서 좀 더우니까 원래 한국에서는 이런 걸 이열치열이라 부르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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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열치열?
어, 이열치열이 뭐냐면은 더울 때 더운 거를 먹고 추울 땐 추운 거를 먹는 느낌인 거야.
응.
그걸로 이겨낸다.
아, 아, 아.
그래서 오늘 어? 이열치열로 우리 백숙이나 한번 끓여 먹어보자, 여기서.
응. 좋다.
백숙, 응.
인생 쪽 백숙.
자기 생각해보면 근데 와가지고 어디 촬영 갈 때 닭 한 마리만 먹어보고 백숙은 안 먹어봤거든?
응. 맞아. 응.
그래서 조만간 곧 있으면 초복이야. 응.
초복이?
초복, 복날.
처음에 여름?
어, 어, 처음에 복날이 있어.
근데 오빠 자꾸 음식을 이야기하면서 어?
응,
땀 흘린다 그 냄새에서 피한 것 같은데 요새 땀을 흘리고 나서 어?
응,
잘 때도 땀을 흘리잖아.
응,
좀 냄새 난다? 삼십 대 되면 뭐, 뭐 여, 여러 데에서 냄새가 난대.
응,
근데 어머니도 그랬어. 왜 명균이 베개는 이렇게 냄새가 날까?
응. 아니, 나 진짜 냄새 안 난다니까. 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냄새 난다고.
어,
겨드랑이도 냄새나.
응,
오빠가 항상 이러면서 냄새 이렇게 맡아봤을 때 진짜 싫어.
응. 어, 아, 그거는 온- 습도 체크. 같이 습도 체크 해줘야 되는 거거든?
<laughs> 아, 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냄새하는 사람 처음 봤어.
응,
진짜 충격적이야 진짜.
응.
항상 그거 할 때마다 너무 싫어. 근데 냄새나.
뭔 소리야, 요새 냄새 안 나는데.
냄새나.
어, 건강한데? 응,
아니야, 씻고 와. 자고 있을 때도 어?
응.
땀을 흘리고 그랬는데.
아니, 아침부터 또 자기 내 냄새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네. 자기 내 냄새 잘 알아? 어? 또 줄까?
아니 근데 오빠 사십 대 이상부터는 신진대사 능력이 저하되면서 피지나 노폐물 등 산패되면서 노네랄이 쌓인대. 근데 오빠는 삼십 대 아직 초반인데 왜 이렇게 냄새 싸요?
내가 왜 근데 그렇게 냄새가 나는 거지? 아, 나는 나름 그래도 괜찮은 바디워시를 샀다고 생각했거든? 그 뭐냐 에어비앤비에도 있고 뭐 다른 데도 있고 항상 그게 있으니까 야 저거 좋은 거구나 하고 샀지 쿠팡에서.
응. 응. 응.
역시 좀 싼 게 비지떡인가? 아 이게 바디워시로는 냄새가 안 없어지나 봐. 뭐 어, 그래서 어, 어.
맞아. 향은 좋은데 냄새는 안 빠지더라고.
아니 그래서 왜 이렇게 오늘따라 진짜 냄새 냄새 얘기하는 거야? 뭐 향수라도 준비했어?
네. 아니?
그건 뭔데?
냄새가 잘 빠지는 바디워시를 가져왔지. 보시님 바디워시.
퍼시닌 바디워시?
어.
아니 어쩐지 요새 자기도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응?
응.
좀 냄새에 예민한 것 같더라고. 나한테 그래서 냄새 나냐 물어보기도 하고.
맞아.
근데 보니까 이게 바디 악취 케어를 되게 잘 잡네. 어 근데 보니까 감 표시돼 있다. 감.
냄새 진짜 좋다.
그래? 저기 써봤어?
응. 당연하지.
아,
먼저 해보고 선물 추천해 줄 거지.
아 진짜 오바야. 아니 나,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쓰다가 이렇게 다시 돌려서 새 거로 느낌으로 해놨어.
어, 어. 그래서 이거 두 통이구나.
어, 어.
<laughs> 진짜 미치겠다.
그래서 잘 확인은 했어. 어. 되게 좋더라고. 어, 그래서 와, 이건 추천할 만하다 해서 가져왔지.
음, 음,
씻었을 때 감냄새가 나긴 하는데 그게 냄새를 잘 잡아주더라고.
음, 음,
내가 써봤을 때는 그 우리 아빠 같은 그런, 진짜 아빠도 땀 흘리면서 일하는 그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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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아빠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한번 써볼까?
씻고 와.
음. 한번 써보고 한번 얘기를 해드려 볼게 내가.
냄새 나니까. 어.
어.
심사, 심사.
근데 자기는 안 씻어? 지금 이렇게 누추한데?
어, 나도 오빠가 씻으면 씻을 거야.
나랑 오늘 같이 씻을 거야?
아니? 아유, 싫어, 싫어. 그러면은 오빠가 씻고 있는 동안 저희가 만든 씨에프를 보고 갈게요.
아. 보고 갈게요. <laughs> 진짜 연기가.
이상해?
어.
그러면 오빠가 씻고 있는 동안 저희가 만든 씨에프를 보고 갑니다. <laughs> 그렇게 고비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지? 하이, 스미마센. 자, 그러면 오빠가 씻고 있는 동안은 저희가 만든 씨에프를 보고 갈게요.
最近、うちの組に使えるやつがいねえんだよな。どいつもこいつも仕事もろくにできねえクセ野郎ばっかだ。そろそろだな。うちもいい匂いのするやつらで組を一新しよっか。
それもごもっともなんですけど、最近ちょっと年齢のせいか昔のキレがあんま出てないように見えるんですよね。
は？年？年齢なんてただの数字だろ。
あー、まあそうなんですけど、兄貴の体から漂う匂いちょっとやばいっすよ。正直それじゃいいやつら捕まえられませんよ。そんな兄貴にいいものを準備しました。これ一発使ってみたらどうすか？兄貴も香る男にクラスチェンジっす。
は？クラスオフ？ふざけてんのか？
柿タンニン成分が加齢臭の原因であるノネナールまで綺麗にぶっ飛ばす。低刺激だから肌の弱い兄貴たちも安心。匂いすらリスペクトされる最強の香り。パーシニンバディウォッシュ。パシニンバディウォッシュどうすか？
어.
어, 나왔어 나왔어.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빠가 어떻게 씻는지 알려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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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보여주지 마.
<laughs>
와, 근데 대박이다 이거. 진짜 단감향 나.
그래?
약간 달달한 향 나.
응. 그치? 아니 근데 달달한데 뭔가 너무 여성적이지 않는데 그래도 뭔가 좋은 냄새가 아니야?
응. 어. 그러니까 아니 이게 한 번 퍼프로 귀지까지 닦을 수 있어.
어.
와, 나 이거 진짜 좋은 거 하나 있어.
뭐?
아, 이거 나 지금 너무 장사꾼 같거든? 근데 이거 이거 좋은 것 중에 하나 뭐냐면은 바디워시 싸구려는 미끄덩미끄덩하는 게 남아있어.
장사꾼? 응. 아 맞아.
이거 빡빡하네?
그 저번에 샀던 게 그런 느낌이었잖아.
어어.
계속 씻어도 씻어도 뭔가 미끄러워가지고 그게 좀 싫, 싫긴 했건데
어. 아, 이걸 혼자 쓰고 있었다고 좀 짜증나네.
잘 숨겨 있었지?
어. 근데 난 지금 대박인 걸 하나 발견했어.
뭘 발견했는데?
자기 지금 나 보고 있지? 진짜 중요한 거 하나 있어. 그것 때문에 우리 샤워기 호스까지 다 바꿨어. 뭐가 없어?
청양. 거기 밑에 저조한 게 뭔가 없는 것 같아.
지금 있어, 그건 있어. 잘 찾아보면 있어. 아니 진짜 없는 게 뭐냐면은 이게 보니까 지금 빨간색이 안 올라왔어, 몸에.
<laughs>
몸에 진짜 빨간색이 안 올라왔어.
어.
우리 샤워하고 나면 무조건 몸에 빨간색 같은 거 올라왔잖아.
그렇네. 그지, 그지. 나, 나도 그래. 그지, 그지.
어. 나이 드신 분들한테도 좋겠지만 젊은 사람한테도 엄청 좋을 것 같은데 굳이?
그치?
어. 샤워하면서 다 이야기했는데 진짜 마지막으로 설명드리자면은 뭔가 촉촉한 느낌이 확실히 있어.
응. 응. 그치?
음. 그리고 난 제일 좋았던 거, 샤워하고 나면 항상 가려워가지고 그 몸에 빨간 반점 올라온단 말이야.
어. 응, 응, 응. 응, 그치, 그치.
무조건 올라와서 무조건. 근데 지금 나 몸 하나도 안 가려웠거든.
이게 보습 효과가 너무 뛰어나가지고 건조하는 거랑 가려움에 진짜 효과가 좋다고 나왔어.
응. 아, 그래서 내가 몸에 뭐가 안 생기고 그랬구나.
어. 어. 오빠도 좀 피부가 예민한 편이잖아.
그치.
응. 인체 실험 결과 이 주 사용 후 피부가 수분이 오십삼 점 이십 팔.
응.
어, 그냥 한.
자기야, 근데 잠깐 기다려봐.
응.
아니, 언제까지 바디워시 자랑하고 있을 거야. <laughs> 그래서 오늘 백숙이나 한번 끓여 먹어보자, 여기서.
응.
우리 뭐 할라 했어, 지금?
닭한마리.
그래, 닭 한 마리 뭐 재료 사러 가자.
응. 아, 왜냐면 오빠 반응이 너무 좋아서.
아니, 반응은 진짜 좋아. 반응은 좋은데, 아, 진짜 이거.
내가 시, 시, 내가 씻으면 가자.
응. 알았어. 그럼 자기 일단 씻고, 알았지?
내가 씻고 나면. 응.
자기도 씻고 와서 우리 빨리 재료를 사러 가자.
응. 아이.
이제 좀 사람이 된 것 같군.
뭐라고?
음. 근데 내가 백숙, 내가 닭 한 마리를 만들면은 재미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오늘 뒤에서 알려줄게. 자기가 오늘 닭 한 마리 하는 거야, 알지?
오케이. 오케이.
근데 다만 부탁이 하나 있어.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줘야지. 닭 한 마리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대용량으로 먹는 음식이다 보니까 혼자서 먹기 힘들어.
응.
뭐 둘이서 먹기도 좀 그렇고.
그치.
그래서 오늘 초대 게스트를 하나 준비했어, 내가.
하나라니, 한 명이라고 해야지.
응. <laughs> 어, 밖에서 이열치열 느끼면서 먹자.
하나라니, 진짜. 좋다, 좋다.
그치?
어.
그러니까.
게스트.
음, 게스트. 자, 일단은 닭 한 마리를 하려면 뭐가 제일 중요할까?
하려면 닭고기!
그치, 닭이 제일 중요해.
너무 징그럽다.
응, 응.
그치?
잘 씻고 있어?
응.
어. 그치, 그치. 그렇게 빡빡 잘 씻어야 돼.
나?
겨드랑이도 닦아주고.
응.
그래서 얘가 좀 냄새가 나잖아.
응. 응.
그래서 내가 준비한 게 있어.
뭐?
퍼시닌 바디워시. <laughs> 응.
어, 다 된 거 같은데?
됐어? 오케이. 그럼 됐지? 자, 이제 이거를 여기다 넣어.
응. 어.
이렇게 넣고, 어.
무겁다? 응.
이번에 내가 씻을게. 저거 이제 카메라 보면서 하고 있어.
응.
그렇지?
카메라 보면서 뭘 해?
카메라 보면서 웃어, 스마일.
에...
그래서,
역시, 어?
응. 음, 그거 답답해서 내가 해야겠더라고.
알려준다고 해놓고 바, 하는 거, 어.
어, 그치.
그거 봐봐, 어?
아, 잘, 아, 진행이 안 돼, 진행이.
진짜 기다리는 걸 몰라, 어? 나중에 아기가 생겼을 때 그렇게 아기를 기다릴 수 있겠어?
어. 와, 안에서 진짜 더워 죽는 줄 알았어, 나.
그러니까 찜질방이었어, 찜질방.
어, 아니, 내가 이걸 산 이유도 있어, 진짜. 밖에서 일해야 돼, 이제. 어, 어, 그래서 이거 다 이렇게 <laughs> 준비했단 말이야.
아, 신기해.
어.
좋습니다.
와, 여기다 이제 간장.
간장?
어, 간장 내가 볼 때 용이, 양념이 좀 있으니까 세 스푼. 음, 그 다음에 맛있는 치킨 스톡. 음,
마, 마보.
음, 마보, 어.
마보의 조미료.
좀 먹지도 않은데?
<laughs> 그러니까, 아, 아.
치킨, 자, 치킨 스톡. 어, 그거 다 넣자, 여기다.
이거요?
어. 감자랑.
완벽.
죽인다, 완벽하다.
내가 한국에 오기 전에 닭 한 마리는 닭 한 마리잖아.
응, 응,
그래서 그냥 그대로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어디 닭 한 마리 집에 가도 다 잘라서 그 모양이 없더라고.
맛이 응.
응, 그치.
어, 그게 너무 아쉬웠어. 그 닭이 그냥 땅 한 마리 들어가는 그 모양을
맞아. 응,
딱 누워있는 게 좀
상상했는데 그건 좀 속상했어, 한국에 와서.
<laughs> 응.
<laughs>
아, 다진 마늘이 없네. 다진 마늘 더 필요하네. 다진 마늘이 더 필요해.
왜?
응?
더 필요하다고?
응,
소스 만들게?
응.
마늘아. 몇 개 필요한데?
다진 마늘 한 그거 세 개?
세 개? 세 개?
응. 자, 소스도 완성. 응, 됐어.
굿! 맛있겠다. 근데 한국에 살면서 재밌는 게 약간 한국에서는 이럴 때는 이걸 먹어 그런 게 많아서 좀 재밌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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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거 알아?
뭐? 몰라. 응,
양배추도 맨날 맨날 많이 먹으면
응.
냄새 난대?
몸에서 냄새 나기 시작한대. 그 무슨 성분 때문에 그런 건지 그렇지만 근데 양배추 다이어트 그런 게 있잖아.
아, 진짜? 응, 응,
양배추만 먹고 다이어트 하는 거.
응.
그거는 몸, 언젠가는 몸에서 냄새 나기 시작한대. 시원해.
양배추도
그렇구나.
양배추가 그렇다.
자, 먹읍시다.
하이!
와, 와, 파는 거다, 그냥.
있어?
이야,
맛있는데 너무 뜨겁다.
오!
어.
맛있다.
우와.
뜨겁다.
진짜 파는 거 같아, 그치?
어, 맛있네.
김코노미도 다리 먹고,
그놈이 줘.
응, 코노미 먼저지, 당연히.
응. 저런 불효자식.
어, 어머, 어머니 먼저지?
응.
나는 날개.
엄마 날개?
응. 날개 한쪽이면 돼. 어. 나 이미 집에서 <laughs> 이미 집에서 닭도리탕 <laughs> 먹고 왔어. 그래서
아, 그래요?
응,
난 날개 먹을래.
닭도리탕?
응.
응.
됐다.
떡이랑 먹었어.
그니까.
아, 우리 아버지가 옛날에.
음, 맛있다.
근데 맛있다, 그지?
음.
와,
유월 말이었나? 유월부터 뭐 장마가 온다 그래서 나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응. 나도.
근데 올해 장마가 짧고 짧았어. 비도 많이 안 오고.
지구 자체가 너무 더, 덥고
응,
응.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홋카이도는 바퀴벌레가 없거든?
온난화 때문에.
응,
응.
추운 집안이라서.
응,
응.
근데 이대로 더운 걸 어, 온난화?
응,
그러니까 계속 어,
온난화?
응.
그게 계속 되면은 홋카이도에서도 바퀴벌레 나온대.
어, 벌이야.
오, 괜찮아?
괜찮아.
응,
오오오오 오, 엄청 큰데?
야,
응.
오오오.
여기 있어, 어, 여기 있어. 야, 조심해. 콩놈이 조심해.
갔다 갔다.
간 거 맞아?
어, 갔어. 갔어, 코놈이.
어, 그래서.
코놈이 보고 무서워서 갔어, 집에 가.
어, 이런 또 이슈가 하나 있었네. 위험한 거 아니야? 여기서 먹다가? 우리 진짜 <laughs> 죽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밥 먹다?
근데 아까부터 이걸 손에 들면 벌레들이 다 나, 떠나네?
응. 그렇지. 이거 좋은 게 뭔 줄 알아?
응?
닭 한 마리 한번 먹으려면 얼마야?
사만 원 정도?
그렇지, 비싸잖아.
그래? 응.
응.
그래?
근데 여기서 지금 우리 얼마 들었지? 이거 솔직히 말하면 만 원, 만 원? 응.
응. 일 인분 돈으로 끝났네.
그치. 와, 더워가지고 카메라 과열됐어 이제.
응.
그러니까.
와.
우리가 생각보다 이렇게 밖에서 찍을 때가 많아서, 그치?
음. 음. 어.
카메라가 버틸 수가 없어.
어, 카메라 못 뛸 수가 없다. 어.
야, 너 땀 흘리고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땀 냄새가 안 나네.
원래 내가 땀 냄새는 별로 없긴 하거든? 아, 근데 이게 나이 먹고 나서부터 좀 땀 냄새 계속 생기더라고. 그래서 그게 내가 왜 그러냐면은 오늘 코노미가 뭘 하나 준비했어.
응.
퍼시닌 바디워시.
어, 이게 뭐야?
응. 이게 그 단감 향이 좀 있어가지고 그게 냄새를 잡더라고.
어, 어.
보면은 악취 케어야.
음. 아, 악취.
이걸 바디워시 쓰는데 너무 좋더라고.
응.
그래서 어, 어, 어.
아, 악취를 잡아주는 거야?
그래서 아빠를 좀 쓰라고 해봐.
어. 아, 그래야겠다. 그래, 고마워. 이거 아빠 한번 샤워할 때 쓰라고 얘기해봐야겠다.
응.
이- 요거 뭔데 괜찮은데?
어.
좋아요?
응.
근데 진짜 이게 뭐 닭 한 마리를 먹은 건지 닭 한 마리가 날 먹은 건지 모르겠다.
응, 아우, 너무
<laughs>
그래.
더워.
진짜 진짜 너무 얘도 땀 안 나는데 지금 땀 흘리고 있어.
준비하고.
아 맞다. 그리고 이게 너무 좋아서 우리가 부탁을 했어.
응, 응,
왜냐 항상 우리는 우리가 좋은 거 쓰면 구독자님도 써봐야 돼.
응, 응.
응.
그래서 저희가 더보기라는 댓글 이벤트를 적어줄 거거든.
네.
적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확인하시고 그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꼭 받아가세요.
확인하시고.
제발. 와, 닭 한 마리 먹으니까 진짜 땀이 진짜 이렇게 나오네.
와,
와.
와, 진짜 미쳤어.
땀이 줄, 어우,
여기서 샤워하는 사람이야, 이게. 미쳤어.
그래도 뭔가 이열치열 장난 아니었어. 속이
응,
응.
든든했어.
응,
그래.
그치? 아, 나 이제 좀 샤워 좀 또 할게.
응.
응? 한국 사람 진짜 샤워 많이 해.
아니, 땀을 많이 흘리니까 당연히 샤워를 해야지. 같이 해?
몇 번 씻은
어?
같이 하자고?
응. 같이 해?
응.
그래, 우리 셋이 같이 한번 샤워해볼까?
에이씨. 아, 잠깐 드릴 말씀이 하나 있어. 아까 제대로 말, 말씀, 말씀 못 드렸는데 이번에 저희 그 퍼시닌 바디워시 저기 제품이 너무 괜찮아서 우리가 신청 드렸어.
드린 말씀이. 응. 응.
좀 더 많은 분들께 선물을 드렸으면 좋겠다고.
네.
그래서 어 우리가 밑에 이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할 거거든. 그래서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하셔서 제발 챙겨가십시오. 진, 어,
많은 분들의 참여를 너무너무 부탁합니다.
어, 진짜 괜찮은 제품이고 내가 봤을 때는 여태 썼던 바디워시 중에 제일 베스트야.
진짜. 나도.
어, 냄새가 아, 이건 맡아보시죠.
나도.
이렇게.
많이 참여해주세요.
향, 향.